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 씨앙이에요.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 그 우유에 타먹는 과자 있잖아요. 거기에 콘프로스트, 그 콘프로스트에다가 딸기잼을 넣어서 먹는 그런 걸 제가 여러분들께 아침 식사로 괜찮은 것 같다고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추천을 드렸던 거 혹시 기억하시나요? 거기 영상에서 제가 그 콘프로스트 사면서 첵스초코 마시멜로우 조그만 거 증정용으로 붙어있는 거 받았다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었는데 혹시 그거 기억하실까요? 이거 30g짜리야. 오늘은 제가 영상에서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첵스초코 마시멜로우 30g, 이거는 30g에 총 117칼로리래요. 그래서 요거를 넣고, 그리고 노브랜드 파는 우유를 넣고 또 이 딸기잼을 넣어주려고 해요. 저번에는 그냥 일반 그냥 기본적인 콘프로스트에다가 우유에다가 딸기잼을 넣었지만 오늘은 다 똑같지만 콘프로스트가 아닌 첵스초코 마시멜로우, 오늘은 요거를 바꿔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 해요. 증정용이라서 얘는 따로 이것만 산 건 아니지만 콘프로스트를 사면서 붙어있던 증정용이랍니다. 한번 노브랜드 우유에다가 이거에다 같이 넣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우선 이렇게 수저를 하나를 준비할 거고요. 그리고 노브랜드 우유, 얘는 1000ml예요. 1000ml. 1000ml면 1리터인 거 여러분들 아시죠? 1000ml이고 칼로리는 450칼로리예요. 이게 1000ml 1리터를 다 먹어야지만 450칼로리 정도 먹은 거인가 봐요. 1000ml당 1000ml 450칼로리이고 100ml당 45칼로리래요. 100ml당 45칼로리. 그리고 1000ml 1리터당 1리터에 450칼로리. 이거를 저는 노브랜드 굿밀크 맛있는 저지방 우유를 사왔던 거예요. 집 앞에 노브랜드가 있어서 얘를 샀던 거고요. 이렇게 해서 우유를 조금만 따라주고, 우유는 이 과자 양에 따라서 넣어주도록 할게요.
냄새는 달달하고 안에 보면은 진짜로 마시멜로우가 조금씩 들어있어요. 보이시나요? 이 초코 색깔, 이거는 첵스초코 과자인 거고, 저 안에 핑크색 들어있는 거, 그거랑 하얀색 있는 거, 얘가 마시멜로우예요. 한번 이거를 여기 우유에다가 부어볼게요. 어차피 조금만 주신 증정용이니까 다 부었어요. 하나도 없어요. 이렇게 완전하게 다 부었고요. 우유를 조금만 더 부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초코 색깔에다가, 초코 과자에다가 핑크색이랑 하얀색 마시멜로우가 이렇게 들어있어요. 이 상태에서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지만 혹시나 이거를 여기다 딸기잼까지 넣어서 드셔보시는 분들이 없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번에 콘프라이트를 먹어봤던 기억이 있어서 저는 맛이 괜찮았었기 때문에 한번 얘도 넣어서 먹어보려고요. 아직 이건 먹어본 적이 없다 보니까 맛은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혹시나 맛있으면은 처음 먹어보는 거지만 맛있으면 영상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추천한다고 추천을 드릴게요. 딸기잼 양 같은 경우에는 저번처럼 한 이 정도? 저번처럼 한 이 정도만 넣어줄게요. 벌써부터 우유는 초코우유가 아니고 완전한 흰 우유인데도 이게 과자가 첵스초코라서 초코맛이라서 그런지 우유에도 초코우유로 바뀌어버렸어요. 딸기 우유가, 아니, 딸기 우유? 응, 딸기잼이 여기 우유에 잘 배도록 지금 섞어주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.
겉보기에는 좀 이상해 보일진 모르겠지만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저는 오히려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콘프로스트를 넣었을 때는 완전한 그래도 흰우유, 달달한 흰우유가 된 거잖아요. 콘프로스트가 달달하니까요. 근데 얘는 첵스초코이기 때문에 흰우유를 부었지만 첵스초코를 넣었기 때문에 얘가 완전히 초코우유로 바뀌었어요. 그래서 그런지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아직 먹기 전이라 그냥 제 생각이지만요. 그냥 뭔가 그럴 것 같아요. 근데 좀 오늘 웬만큼 섞어진 것 같으니까 한번 마시멜로우랑 첵스초코랑 같이 이렇게 크게 떠서 먹어보도록 할게요. 얘가 하얗고 분홍색인 게 마시멜로우예요. 첫 번째 먹었을 때는 그렇게 막 딸기 맛이 나라는 걸 잘 못 느꼈거든요. 근데 두 번째 먹기 시작하니까는 딸기 맛이 살짝 났어요. 끝에 끝맛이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혹시 모르니까 딸기잼 덩어리를 한번 큰 걸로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. 저는 오히려 흰우유에다가 그냥 콘프로스트 과자에다가 딸기잼 넣는 것보다 흰우유에다가 첵스초코 마시멜로우 이거를 넣고 딸기잼 한 숟갈 넣는 거, 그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물론 이거는 개인적인 입맛이 다 다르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맛있어요. 오히려 얘는 솔직히 너무 얘도 마시멜로우도 달고 첵스초코 과자도 달고 딸기잼도 달달하고 그냥 우유만 달달한 게 아닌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너무 단 거 단 거 단 게 들어가서 별로 맛이 없을 줄 알았거든요. 너무 달기만 하고. 근데 의외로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더.
흰우유를 안 좋아하신다던가 아니면 흰우유가 속에서 안 받으신다던가 흰우유를 싫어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한테는 오히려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제가 흰우유를 속에서 안 받기도 하고 싫어하고 못 먹거든요. 만약 제가 이거를 돈 주고 또 돈 주고 사 먹는다면은 콘프로스트보다 첵스초코 마시멜로, 이건 지금 증정용이었지만 이번 다음엔 증정용이 아닌 진짜 첵스초코 마시멜로 얘를 큰 걸로, 제일 큰 걸로 돈 주고 사서 우유를 사서 딸기잼을 준비해서 저는 그렇게 더 먹을 것 같아요. 더 그렇게 먹으면은 더 자주 먹게 될 것 같아요. 맛있어요. 짜잔! 숟가락에 넣고 입안에 있는 것도 다 먹고 그릇에 있는 것도 다 먹었어요. 저는 컷 편집하고 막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이 영상에 들어간 게 먹는 게 아마 다 보여지는 거예요. 오늘은 이렇게 첵스초코 마시멜로 30g짜리 요거를 넣고, 이거는 국대접이거든요. 평소에 쓸 때는 국대접에다가 노브랜드 굿밀크 맛있는 저지방 우유 이거를 조금 넣고 딸기잼을 밥수저로 그냥 막 너무 고봉으로 쓰지 않은 정도로 적당히 한 스푼을 넣어서 섞어서 먹어봤는데 진짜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. 그냥 콘프로스트에다 먹는 것도 너무 맛있고 첵스초코 마시멜로에다 먹는 것도 너무너무 맛있지만 저는 둘 다 조금 맛은 있지만 둘 다 다른 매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
평소에 흰우유를 좋아하시는 분들, 잘 드시는 분들, 속에서 자주 잘 받으셔서 흰우유를 즐겨 드시는 분들은 그렇게 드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고, 뭐 나는 달달한 거 조금 먹기는 먹는데 너무 단 건 싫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첵스초코 말고 콘프로스트, 그게 조금 덜 달달한 것 같고, 나는 흰우유를 못 먹어서 좀 흰우유를 못 먹기 때문에 이런 과자들을 넣어서 먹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흰우유를 넣긴 넣되 과자를 첵스초코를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둘 다 맛있고 맛있지만 다른 매력이라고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그냥 굳이 둘 다 맛있지만 더 자주 더 즐겨서 해먹을 것 같은 그런 재료는 오늘 이 재료가 더 자주 즐겨서 해먹을 것 같아요. 어떤 사람한테는 이게 더 달 수도 있고 어떤 사람한테는 막 맛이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. 오늘은 별 볼 일 없는 영상인데 그냥 제가 궁금해서 맛이 어떤지 궁금해서 한번 만들어 먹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만들었던 영상인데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생각이 드시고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봐주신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<laughs> 오늘도 여러분 감사합니다. 제가 다음 영상으로는 오랜만에 밥 반찬? 그런 거에 간단한 밥 반찬 만드는 그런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안녕히요.